2025년 여름 일본 북해도 골프 예약 1위 해피밸리 골프 앤 리조트. 신치토세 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60분, 삿포로 시내 기준으로 약 40분 거리에 위치한 챔피언십 27홀 골프장입니다. 대자연 속 홋카이도는 눈이 많이 내리는 겨울 관광지로 흔히들 생각하시지만 사실 여름철 푸른 초원을 자랑하는 골프 관광지로 하계 시즌 동안 더위, 태풍, 장마 등을 피해갈 만한 해외 골프 여행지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긴 겨울 눈 속에 묻혀있던 해피밸리 코스가 기지개를 키며 초록잔디가 환상적인 코스 레이아웃으로 매년 재탄생하고 따뜻한 낮 동안의 대도시 삿포로를 떠나 자연 속에서 오직 골프만을 집중할 수 있는데요. 무더운 여름 시즌엔 일본 자국민뿐만 아니라 국내 골퍼들에게도 인기 만점 골프장으로 누구나 떠나고 싶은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골프 추억을 간직해보세요. 카나자와 9홀 코스, 다테야마 9홀 코스, 아오야마 9홀 코스, 총 27개의 정규 코스는 PGA 국제표준 규격에 맞게 잘 조성되고 관리되어 훌륭한 페어웨이는 물론이고 빠른 그린 스피드를 꾸준히 현재까지 유지해오고 있는데요. 친환경 골프장이기 때문에 코스를 따라 빽빽한 나무들, 곳곳에 연못이나 벙커, 러프 등을 배치하여 정교한 샷과 전략적인 코스 공략을 필요로 합니다. 초록초록한 잔디를 자랑하는 여름이 찾아오면 북해도 대부분의 골프장들은 페어웨이로 카트가 들어갈 수 있지만 명문 골프장 해피밸리 CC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국내 골퍼분들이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풍성한 페어웨이 잔디와 얇은 유리 그린으로 삿포로 해피밸리가 화답해줍니다. 또 해피밸리 골프텔 및 레스토랑 등에서 골프장까지 도보로 약 2분 정도로 이동시간이 짧아 일정 내내 편안한 라운딩이 보장됩니다. 대부분 소박한 일본 골프장 클럽하우스에 비해 해피밸리 CC 클럽하우스는 웅장하고 고급스럽게 건축되었고 시간마다 울리는 종소리가 라운딩 중에 은은하게 들리며 평화로운 분위기를 골퍼들에게 선사합니다. 비록 골프 리조트 내에 천연 온천은 없지만 넓은 대욕장이 준비되어 라운딩 후 지친 피로를 풀 수 있고 차량으로 약 5분 정도 거리에서 천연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아름다운 골프장 view를 감상할 수 있게 설계되었고 수준급 드라이빙 레인지, 퍼팅 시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추가로 일정 내내 제공되는 석식은 오마카세나베 요리가 기본이지만 요세나베 소고기 스테이크 코스나 소스키야키 스시 코스 등으로 추가 요금과 함께 변경할 수 있고 리조트 내의 체류형 라운딩과 함께 가까운 삿포로 시내 투어도 가능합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나 선호하는 일본 여름 골프 여행지 중 한 곳으로 힐링 골프뿐만 아니라 라운딩을 마치는 선선한 저녁 시간에 해피밸리 골프와 리조트에서 가까운 삿포로 시내의 신선한 해산물, 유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 즐길거리 등이 풍부한 삿포로 시내로 이색적인 골프 투어를 경험해보세요.
해피밸리 골프 & 리조트는 인천 및 부산 상관없이 2인부터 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정한 연인 또는 부부, 가족, 단체까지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예약할 수 있고 독특한 개성을 지닌 27홀 코스와 잘 관리된 페어웨이, 빠른 그린 스피드, 고급스러운 골프채 등을 통해 북해도 최고의 골프 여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북해도 해피밸리 CC는 안전하고 편안한 골프 여행 일정으로 다녀올 수 있는 인기 만점 골프장으로 항공부터 골프장, 호텔까지 예약이 빨리 마감될 수 있어 미리미리 예약하실수록 좀 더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2025년 하계 시즌 북해도의 깨끗하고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광활한 대자연 속에서 초록빛 잔디가 광활하게 펼쳐진 환상적인 코스에서 라운딩을 만끽하시고 타 골프장처럼 단순히 치고 재미만 느끼는 곳이 아니라 페어웨이의 undulation과 그린 위에서의 바람 세기, 방향 등을 고려하여 정교한 샷과 전략적으로 코스를 공략할 수 있는 해피밸리 골프 & 리조트 특가 패키지 상품으로 떠나보세요.